그러면 여기다가 먼저 박스 테이프를 꼭 뒤집어서 됐지? 양쪽이 코팅이 됐어.
응.
자, 됐어. 네, 종이컵. 여기 잘라서 링으로 사용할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특이해.
오, 특이하네.
이렇게 하면
링이 되네, 진짜.
이게 링이 되잖아. 그치? 이게 이 링보다 좀 한 1.5배, 한 이만큼 더 크게 자르래.
응.
이만큼. 그치? 이만큼만 빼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없어 지금.
스카치 테이프를 미리 잘 이렇게 뜯어놓고 얘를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를 바로 붙이는 거야. 지금 엄마 거는 됐어. 이렇게 지우개도 해줄게.
응.
여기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 쏙 집어넣어.
응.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를 미리 이렇게 뜯어놓고 얘를 한 손으로 잡고 쑥 집어넣어.
구름이랑
그래서 여기를 붙여 바로. 됐지? 더 잘 됐는데? 지우개 두 번째 하니까 지우개 더 잘 됐다. 응?
다시 됐고,
이제 머리 완성이야. 봐봐. 이렇게 했다가 뒤집으면 이렇게 됐다가 다리만 붙이면 돼 이제. 그치? 문어 다리를 6개 만들어야 되니까 얘를 접어서 한꺼번에 자르자.
네.
문어 다리처럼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를 이제 여기다 그냥 붙여주기만 하면 끝이야.
그래?
응.
그리고 얼굴.
이제 눈, 코, 입 그려주고.
자, 완성! 지우개 더 예뻐. 엄마 것보다. 어?
줘봐.
엄마 거는 다리도 짧고 거북이 같은데 지우 건 진짜 문어 같아.
거북이라고?
어, 거북이 같잖아. <laughs> 초록색의 색깔도. 봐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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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 된다. 잘 된다. 아이고, 어떡해.
엄마
어떡해. 붙어버렸어. 아.
자르기.
아우. 아이고.